예. 자, 저긴 사람 보시다시피 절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생각해봐. 저 따위 인간이 아파트 낙하할 리 없겠냐고. 자, 이래 생각하니까 가입시다.
수류탄 투척!
밑지야 본전인데. Hi. <laughs> 아, 젠장. 아, 이런. 응?
연막탄 투척!
오, 복귀 유저다.
이거나 먹어라!
아, 맞네? 클랜 미션 할 때까지 15분 남았네. 맞나? 그럼 15분 안에 끝내면 된다, 그 말인가? 오늘은 내가 미션 끝내고, 고르고 할게요, 브라더.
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.
자, 이제 저기 한 분은 이제 제가 어떻게 나갈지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뭐다? 파트로 갑니다.
이거나 먹어라!
아, 잘못했어요. 아, 와비시네.
연막탄 투척!
네, 가지 마세요. 죽습니다, 님. 말했죠? 죽는다고. 아! 젤리 반, 전장 차이. 자, 술탄 소음, 술탄 소음. 자, 그 다음에 여기 가면 된다. 근데 못 올라가요. 나도 이제 수련생 해가지고 못 갑니다. 이렇게. 아, 깜짝아. 이거는 연습할 때 존나 잘 되거든요? 문제 실제에서 드럽게 안 돼요. 내가 그렇게 본인을 잘한 것도 아니고 그냥 뚜벅인지라. 네, 미안해요.
섬광탄 투척!
네, 100번이 더럽게 안 됩니다. 그러므로 소리, 왜 그러므로 소리 왜 높여 내가. 자, 어쩌? 하나, 둘, 네, 뒷불도 안 돼요. 그냥 튑니다. 데려왔나? 인지 데려왔네요. 다 데려왔나? 두 명?
인질이 구출됐습니다. 인질이 구출됐습니다.
괜찮아요. 두 명밖에 못 구했어. 끼었겠지 뭐. 아, 역시 보기 좋게 끼었습니다.
테러리스트 승리.
와우, 헤드 테라스. 아, 죄송해요. 제 머리 존나 크네요. 네. 여기서
연막탄 투척!
봐주신 사람 있었구만.
수류탄 투척!
네, 수고했어요. 네, 와우! 오! 오! 안녕하세요. 아! 아, 브라더! 브라더? <laughs> 아, 역시.
수류탄 투척!
<laughs> 아, 들킴.
연막탄 투척!
<laughs> 들킴.
연막탄 투척!
나중에 그거 할까 싶은데, 파트 낙하하는 여러가지 루트는 아마 버니를 존나 잘한 다음에 해야겠죠?
수류탄 투척!
아, 네네. 어허. 네, 어차피 이거 네, 저 라운드 끝나면 바로 끝, 녹화 중단할 거예요. 텔레파시인가? 알았다, 아재. 난 왜 안 떠? 누나 운이 좀 <laughs> 0.2%급이네? 세상에. 3200원 맞나? 내가 본 마지막 기억의 파편에 의하면 3200원인 거란데.
아, 나도 말머리 사고 싶다. 나도.
조심해. 저격수다.
아이고, 아깝다. 까비요. 오! 가시 나는데, <laughs> 뛰어, 뛰라고. 야, 어디가 뛰어? <laughs> AK 소리 들어버림.
테러리스트 승리.
아, 라면 해주셨네. 방송에 타보신다. 미안한데, 영상이에요, 영상. 저 방송 안 해요. 영상만 찍지.
이거나 먹어라!
적을 발견했다.
연막!
적을 발견했다. 접수했다.
<laughs>
수류탄 투척! 연막탄 투척!
와우, 씨. 나와봐요, 나와봐요. 잘못했어요.
연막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수류탄 투척!
안 말았네요. 아, 니마 그 강 건너지 마시오. 와, 예, 예. 야, 씨. 야, 머리 두 방 스쳤다, 야, 씨. 두 방 스쳤네요. 뭐 이런 데미지야.
적을 발견했다. 수류탄 투척! 적을 발견했다.
아, 낙하. 네, 안 되네요. 어차피 태양색 팩이 부리시다, 그냥.
어시스트.
자. 안녕하세요.
섬광탄 투척!
네, 백 말했네. 아, 이제. 못 간다. 저 스친 게 사망이다, 씨. 와비야? 잠깐, 와비면 말이 달라지지.
와비형 아래 달아주지.
적을 발견했다.
마당? 아, 박스 쪽이네. 와, 뭐야, 돼? <laughs> 안 돼! 내가 뒤지다니.
좋아, 시작하자.
아니, 방송 탔어요. 님 제 머리 두 방 개겠잖아요.
수류탄 투척!
갈겨놓고선 뭔.
연막탄 투척!
나 순간 이상한 거 봤어.
수류탄 투척!
이거나 먹어라!
<laughs> 저런. 뭐 방송 타시는 거 원한다면 그냥 저 사람한테 그냥 죽어줄까?
적을 발견했다.
없네. 야이씨!
접수했다. 섬광탄 투척!
섬광탄 투척!
아! 아, 내 눈! 자, 라스트 한 분 잘하시는 분인데, 하다 내가 뒤질 것 같아요.
수류탄 투척!
이때 뭐다? 여기 있으면 됩니다. 몰라, 언젠가 나오겠지 뭐. 아야.
Triple kill.
자, 역시 눈치와 인내의 기단.
수류탄 투척!
뭐야? <laughs> 미친 한방컷. 요호호호. 잠깐만요. 소리 좀 들을게요. 맞네, 저기.
Double kill.
오, Jesus.
조심해! 저격수야!
Wow, shit.
연막탄 투척!
아이, 좋았어. 이래야 뭐가 되지. 안녕하세요.
이거나 먹어라!
적을 발견했다.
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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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저 일단 뭐다. 라스트 <laughs> 딸피에요. 폭 전빵 말았어요. 자, 수류탄 갖고 계신 분이라면, 네, 존나, 아, 네, 말 안 아니겠죠? 개패세요. 보리요? 아, 그러면 당신 디테일은 좀, 네, 방송 타게 해드릴게요. 아, 영상에 타드릴게요. 네. 저런. <laughs> 저런. 저런. 야, 씨. 아니, 내가 깜짝 놀랐네, 씨. 내가 놀랬네. 내가 놀랬네. 내가 놀랬네, 씨. 한 번 더요. 아, 클랜 미션 나가야 돼요. 그럼 갑니다. 나중에 봬요. 자, 클랜 미션으로 갑니다. 뿅.